미국의 인권운동가 제시 잭슨 목사가 한국을 찾았습니다. 제시 잭슨 목사는 한국기독교장로회가 주관하는 월요기도회에서 메시지를 선포하는 등 이번 방한 기간 동안 한반도 평화를 위한 교회의 노력을 당부할 계획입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양에서 불과 2시간 거리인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 안에 우리의 소원은 통일 노래가 나지막히 울려 퍼집니다.
통일을 이루자.
한국기독교장로회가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염원하며 매주 월요일에 진행해온 평화통일 기도회. 이번에는 특별히 미국의 인권운동가 제시 잭슨 목사가 기도회 현장을 찾았습니다. 제시 잭슨 목사와 기장총회 목회자들은 망향의 노래비에서 자유의 다리까지 걸으며 모처럼 찾아온 평화의 기운이 한반도에 정착하길 기도했습니다. 침례교에서 안수를 받은 제시 잭슨 목사는 설교에서 한반도에 전쟁 대신 평화의 날이 올 것이라 믿는다며 전쟁을 준비하지 말고 평화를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But instead, they accepted an invitation.
너 사람아, 너는 막대기
제시 잭슨 목사는 특별히 이산가족들의 아픔을 언급하며 이들이 다시 하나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pray for peace today. We want reunification between North and South Korea. We want family members to come together again. We want to turn Armistice Day into Peace Day and Family Coming Together Day.
제시 잭슨 목사는 지난 1986년 당시 서울 동교동 자택에 가택연금 중이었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을 응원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 바 있습니다.
이제 판문점 선언을 통해서
특히 이번 방한에는 제시 잭슨 목사의 딸과 손자가 함께 동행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불가침 선언을 하고 모시고 그 평화의.
파킨슨 병을 앓고 있는 제시 잭슨 목사는 4시간마다 약을 먹어야 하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오는 26일에 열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주관 강연에 강사로 참여하는 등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한 행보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 기장 목회자들과의 평화대화 시간을 가진 제시 잭슨 목사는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한국교회의 노력을 당부하며 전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